선유도는 원래 섬이 아니었다. 조선시대 신선이 노닐듯 아름다웠던 선유봉. 조선시대와 일제강점기까지 양화 한강공원과 더불어 붙어있던 땅으로 봉우리의 높이가 52.5m로 주변에 넓은 모래톱이 자리 잡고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선유봉은 수려한 경관으로 중국 사신들의 필수 관광지이자 선비들이 배를 띄우고 시를 지으며 풍류를 즐겼던 것으로 유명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유봉의 바위는 품질이 좋아서 숫돌로 사용할 수 있어 지주봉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겸재정선 양화환도 1740년 그림이네요. 선유봉 기념사진 1948년 4월 13일 조경설계서한 제공. 내가 태어나기 1년 전 모습입니다. 1년 전. 일제강점기 광복 이후 채석장으로 이용된 선유봉. 20세기 한국사에서 가장 큰 홍수로 기록된 얼충년 대홍수. 1925년 7월 7일 9월 초로 한강이 범람하면서 서울은 큰 물난리가 났습니다. 이 홍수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하였으며 지금의 구로구, 금천구, 영등포 일대가 물에 잠겼고 남대문 바로 앞까지 물이 찼었다고 합니다. 대홍수 이후 한강을 정비 1927, 1938 하면서 선유봉에 살던 주민들은 다른 곳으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주민들이 떠난 선유봉은 한강변에 둑을 만들고 여의도 비행장으로 이어지는 도로를 만드는데 필요한 암석과 흙을 채취하는 채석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렇게 선유봉의 봉우리는 점점 깎여져 나가게 되었으며 1968년 즈음에는 지금의 선유도처럼 평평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52m 높이의 산 봉우리가 있었는데 그걸 다 깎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평지를 만들었구만. 원형대로 보존됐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오늘이 2024년 5월 9일 5시쯤 됐습니다.